지금 안다르의 레깅스를 세 벌을 삼만 구천 원에 가져가신다? 이거는 진짜 충격적인 일이고요. 안다르 가격은 아무래도 형성되어 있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진짜 한 벌에 삼만 구천 원이요? 너무 괜찮다는 생각하실 텐데 저희 세 벌 다 드릴 겁니다. 보시면은 Y존이 민망하지 않아요.
어,
보통은 이렇게 내려서 막 가려서 입어야 되는데 안다르는 Y존 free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Y존이 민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지 대용으로 입어요. 어? 밝은 색을 입는데도 민망하지 않네요.
어,
네, 저희도 막 이렇게 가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될 만큼 Y존이 민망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배 부분이 굉장히 널찍하죠.
네. 그쵸. 백십 밀리미터잖아요.
음. 네.
탄탄하게 복부를 잡아주는 느낌이다 보니까 편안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복부도 잡아주면서 옆구리까지 다 잡아주고요. 그리고 허리 둘레를 보시면 이게 허리까지도 왜 우리 등살들 있잖아요.
어,
등 부분까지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뒷모습 진짜 원래 이런 컬러 입고 잘 못 도는데 뒷모습을 돌더라도 안다르만의 이 갈매기 패턴 같이 이렇게 봉긋하게 애플힙처럼 보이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진짜 좋으실 거고, 안다르는 로고를 또 오늘 보시는 코튼 레깅스는 로고가 위에 딱 있어서 이게 logoless처럼 입어보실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음. 그쵸. 그래서 일상복으로 입으셨을 때에도 어, 저게 평상복이야, 운동복이야?
음. 음.
전혀 모르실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오드람프 봉제라고 해서 봉제선을 겹쳐서 이렇게 봉제한 게 아니기 때문에 눌려있거나 벗었을 때도 답답함 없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아,
안다르의 진짜 시그니처라고 하는 팔 점 이 부예요. 칠 부도 아니고 구 부도 아니고 팔 부도 아니고 팔 점 이 부요.
그쵸.
이게 여성들을 위한 이제 안다르가 요가 강사를 하다가 그 대표님이 이 레깅스를 만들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여성들이 가장 날씬해 보일 수 있는 그 길이감을 만든 게 바로 팔 점 이 부입니다. 네, 블랙으로 보시는 게 구 부예요.
그러니까요.
구 부로 해서 보통 구 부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제가 입은 게 바로 팔 점 이 부고요.
네.
오늘은 블랙 컬러 구 부 하나 보시고 다른 거 이 종은 팔 점 이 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라이크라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짱짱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톱으로 한번 당겨보시면 와, 이게 밝은 컬러인데도 비침이 없고 이게 진짜 짱짱하게 되어 있어요.
네. 오,
그래서 보통 이런 부분들의 살이 출렁출렁 거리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쫙 하고 잡아주면서 진짜 이런 터슬거리는 살들을 쫙 잡아주면서 탄력적인 이런 다리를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이게 입어보실 수가 있어요.
후들후들해요. 네.
그래서 레깅스 보통 아무거나 여러 가지 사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좋은 레깅스들은 한 벌에도 진짜 십만 원 넘어가는 것들도 많아요.
그쵸. 그럼요.
그리고 오늘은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석진 씨 입은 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전 지금 딥커리 컬러를 딱 입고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되게 밝은 컬러를 못 입었었어요.
음. 음. 네.
부끄러워서. 그런데 저는 안다르를 입자마자 어, 나는 이제 안다르의 밝은 컬러만 입어야지라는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네.
딥커리 컬러는 약간 깊은 우물 같은 컬러예요.
음.
그래서 밝은 컬러인데도 뭔가 막 부담스럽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역시 엉덩이 라인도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앞쪽 Y존은 무봉제다 보니까 이렇게 말끔하게, 그래서 일상생활 하시면서도 입으셔도 전혀 괜찮고 제가 지금 이렇게 짧은 옷을 입었잖아요.
네. 민망함이 없어요. 네.
이런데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음.
요 느낌으로 입어보시고 역시 다리 부분도 탄탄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운동할 때 벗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내 다리가 너무 예쁘니까.
이게 진짜 탄탄하게 잘 잡아주죠.
요 느낌. 그쵸?
네. 그래서, 음.
그래서 운동할 때도 너무 좋고 딱 이 느낌으로 입어보세요. 지금 휘바미트 이 사이즈 매진 예상이네요.
네, 지금 매진되는 사이즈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원하는 사이즈 선점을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컬러도 보면, 와, 딥커리 컬러.
네. 딥커리 컬러죠. 저는 지금 원래 오 반 사이즈를 입는데 반 사이즈 살짝 올라서 육 사이즈, 육십육 사이즈 입고 있거든요.
네. 네.
편안해요.
지금 사이즈는 반 사이즈신 분들 있죠.
싹 잡아주죠.
걸쳐 있으신 분들은
네.